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십일 장입니다. 일 절로 십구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다니엘 십일 장 일 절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내가 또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에 일어나 그를 도와서 그를 강하게 한 일이 있었느니라. 이제 내가 참된 것을 네게 보이리라. 보라, 바사에서 또 새 왕들이 일어날 것이요 구후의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요할 것이며 그가 그 부요함으로 강하여진 후에는 모든 사람을 충동하여 헬라 왕국을 칠 것이며 장차 한 능력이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로 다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라. 그러나 그가 강성할 때에 그의 나라가 갈라져 천하 사방에 나누일 것이나 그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또 자기가 주장하던 권세대로도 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 나라가 뽑혀서 그 외에 다른 사람들에게로 돌아갈 것임이라. 남방의 왕들은 강할 것이나 그 군주들 중 하나는 그보다 강하여 권세를 떨치리니 그의 권세가 심히 클 것이요 몇 해 후에 그들이 서로 단합하리니 곧 남방 왕의 딸이 북방 왕에게 가서 화친하리라. 그러나 딸이 북방 왕에게 가서 권세가 없어질 뿐 아니라 그 공주와 그를 데리고 온 자와 그를 낳은 자와 그때에 도와주던 자가 다 버림을 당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본 족속에게서 난 자 중에 한 사람이 왕위를 이어 권세를 받아 북방 왕의 군대를 치러 와서 그의 성에 들어가서 그들을 쳐서 이기고 그 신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과 은과 금의 아름다운 그릇들은 다 노략하여 애굽으로 가져갈 것이요 몇 해 동안은 그가 북방 왕을 치지 아니하리라. 북방 왕이 남방 왕의 왕국으로 쳐들어갈 것이나 자기 본국으로 물러가리라. 그러나 그의 아들들이 전쟁을 준비하고 심히 많은 군대를 모아서 물이 넘침같이 나아올 것이며 그가 또 와서 남방 왕의 견고한 성까지 칠 것이요 남방 왕은 크게 노하여 나와서 북방 왕과 싸울 것이라. 북방 왕이 큰 무리를 일으킬 것이나 그 무리는 그의 손에 넘겨준 바 되리라. 그가 큰 무리를 사로잡은 후에 그의 마음이 스스로 높아져서 수만 명을 엎드러뜨릴 것이나 그 세력은 더하지 못할 것이요 북방 왕은 돌아가서 다시 군대를 전보다 더 많이 준비하였다가 몇 대 곧 몇 해 후에 대군과 많은 물건을 거느리고 오리라.
그때 여러 사람이 일어나서 남방왕을 칠 것이요 내 백성 중에서도 포악한 자가 스스로 높아져서 환상을 이루려 할 것이나 그들이 도리어 걸려 넘어지리라. 이에 북방왕은 와서 도성을 쌓고 견고한 성읍을 점령할 것이요 남방 군대는 그를 당할 수 없으며 또 그가 택한 군대라도 그를 당할 힘이 없을 것이므로 오직 와서 치는 자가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니 그를 당할 사람이 없겠고 그의 영화로운 땅에 설 것이요 그의 손에는 멸망이 있으리라. 그가 결심하고 전국의 힘을 다하여 이르렀다가 그에 화친할 것이요 또 여자의 딸을 그에게 주어 그의 나라를 망하게 하려 할 것이나 이루지 못하리니 그에게 무익하리라. 그 후에 그가 그의 얼굴을 바닷가로 돌려 많이 점령할 것이나 한 장군이 나타나 그의 정복을 그치게 하고 그 수치를 그에게로 돌릴 것이므로 그가 드디어 그 얼굴을 돌려 자기 땅 상선들로 향할 것이나 거쳐 넘어지고 다시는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이젠 그 예루살렘, 이스라엘 그 주위에 있는 나라들 어떻게 흥망성쇠가 이루어지는지를 보게 하십니다. 먼 훗날의 얘기가 아니라 지금 그 시대 그 다음 세대에 일어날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알 수 있는 나라의 이름 정도는 메대와 바사, 헬라 정도의 이름이겠죠. 그 다음에는 뭐 그 나라들의 이름들이나 왕조들은 어떻게 되는지는 잘 알지 못합니다. 세계사를 보면 이 일대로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주석과 세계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그렇게 확인해도 될 것 같고요. 우리 뉴스에서 팩트 체크하듯이 아, 이러한 일들은 세계사에서 분명히 일어났습니다. 저희는 거기까지만 알면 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들은 분명히 성취되어지는데 다니엘을 통해서 이러한 시대의 흥망성쇠를 말씀해 주실 때 우리가 보아야 될 어떤 그 나라의 그, 그 흥망성쇠의 어떤 그 패턴이 좀 있습니다. 아, 그것이 시대를 보는 눈이고 그것이 그 시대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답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지금 세상사가, 세상의 나라들이 그렇게 어, 그들의 싸움과 그들의 정치를 통해서 흥망성쇠가 반복되고 있는 내용을 말씀하시기 전에 그 앞에 하나님께서 또 말씀해 주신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에서는 볼 수 없는 어, 영적 세계에 대한 모습이에요. 영적 세계가 분명히 있고 그곳에 하나님의 큰 전쟁이 있고 그곳에 하나님의 전쟁을 이루는 하나님의 천사장 미가엘이 그 앞서서 하나님을 도와서 이런 영적 싸움을 하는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실질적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내용을 앞서 오셔서 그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시는 역사들을 보여주십니다. 그렇다면 세계사를 볼 때, 아, 세상 왕들과 그들의 겉에 드러난 모습을 가지고만 세상을 볼 수 없고요. 그 세계사 배후에서 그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우리는 또 다른 눈을 가지고 더 크게 세계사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어제 했었던 부분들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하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저 다니엘에게 오실 때 분명히 이십일 일이 지체했던 이유들이 있다고 합니다. 사단이 어, 바사 왕국의 군주를 움직여서 나를 대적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잠시 지체되어졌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십 장 이십 절 보면 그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네게 왔는지 네가 아느냐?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사 군주와 싸우려니와 내가 나간 후에 헬라 군주가 이를 것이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뒤에 보면 헬라 군주가 일어나고 바사 군주가 일어나고 하는 일들이 십일 장에 쭉 나오거든요. 온 이유가 내가 들어가서 그 바사 군주와 싸울 것이고 페르시아와 싸울 것이고 헬라와 알렉산드리아와 싸울 것이다 라는 말씀들을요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먼저 앞서 나가신다 말씀하시고요. 이십일 절에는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라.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의 군주 미가엘뿐이라. 그래서 이 일들을 세상 나라가 그렇게 흥망성쇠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들끼리의 싸움이 아니라 그들 속에 또 누가 있냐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천사장이 그들의 싸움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이루기 위해서 이끌고 가고 계시대요. 그 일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 내용이 십일 장 일 절입니다. 내가 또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에 일어나 그를 도와서 그를 강하게 한 일이 있었느니라. 어떻게 해요? 세상의 왕이 강하게 일어나서 정복하고 또 그 왕을 또 다른 왕이 강하게 일어나서 정복하고 하는 그 강하게 일어남, 세상의 권세와 능력이 그들 손에 쥐어지게 되는 그 근원이 어디서부터 나오냐면 내가 그들을 도와서 강하게 하였다. 그래서 그들이 세상을 이끌어 나가는 것처럼 하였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면서 세상을 하나하나 어, 그 흐름대로 말씀하신 대로 이끌어 가신다고 하십니다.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이전에도 메대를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그 이전에 바벨론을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이제 이후에도 바사군주도 그렇게 할 것이고 헬라군주도 그렇게 할 것이다. 그러면 이제 십일 장에 한 나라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또 다른 나라가 일어납니다. 근데 일어나는 걸 보니까요, 맨 처음에는 그 바사에서 한 나라가 일어났습니다. 모든 가장 강한 사람이 일어났어요. 그 일어나고 나니까 그가 나이가 들어서 힘이 좀 없어질 때 하니까 여러 나라들이 또 반역하면서 쓱 일어납니다. 그 중에서 또 센 사람 하나가 또 딱 일어나서 그걸 통합하면서 또 왕이 되어집니다. 그가 무너지니까 또 다른 왕이 나타나려고 합니다. 이게 반복되어져요. 그러다 어느 정도 그 나라가 좀 통치되어지니까요, 이젠 좀 다른 양상이 보이기 시작해요. 뭐냐면 이젠 그 지역의 왕조에서 뭐 반역과 그 다음에 정권을 자꾸 뺏고 빼앗고가 되어지고 있다가 이제는 그 지역을 거쳐서 북방왕과 남방왕이 싸움을 겁니다. 좀 이제 큰 나라들이 그 지역의 세력 다툼이 이제 싸우기 시작해요. 그래서 북방왕이 쳐들어오기도 하고 남방왕이 올라가기도 하고요. 남방왕이 좀 약하니까 이제는 자기 힘으로는 안 되니까 이제 연합을 이뤄가지고 북방왕에 대다, 그, 또 싸우기도 합니다. 연합을 이룬다는 건 다 정복해가지고 한 왕이 되어서 그 왕이 위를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요. 이젠 그 조그만 왕들이 연합을 해가지고 싸우기도 합니다. 북방왕이 힘이 없으니까 조금 피했다가 다시 힘을 몇 해 있다가 다시 힘을 좀 모아가지고 다시 남방왕을 치러 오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한 나라로 또 새롭게 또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이게 흥망성쇠가요, 오랜 기간 가지 아니하고 힘센 자도 평생을 애를 써가지고 자기 권세를 잡아도 자기 때가 인생의 연수가 닿으면 그것과 더불어 그 나라도 또 무너지면서 또 다른 나라가 나오고 또 그것이 분열됐다가 또 그것이 모여지고 자기 힘으로 다 하려 했다가 안 되면 또 타협해가지고 다른 사람들하고 또 타협해가지고 연합을 위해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고 하여튼 그 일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흥망성쇠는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서도 악한 왕이 나타나가지고 자기가 하나님의 계시의 환상을 이루려고 하다가 또 거기서 또 망하고 뭐 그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거기에 누가 어떻고 어떻고를 시시콜콜하게 우리가 다 아는 건요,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 시대 그 이름은 강력하게 막 나타나서 자기의 이름을 떨치려고 뭐 별걸 기념비도 세우고 뭐 어떤 것을 다 한다 할지라도요, 그때 잠깐 지나고 나가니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는 것처럼요, 기억되지도 않는 이름으로 그냥 가고 있어요. 그 시대 천하를 호령한 것처럼 보여도 몇 년 가지 못해서요, 그냥 그 만들어진 성읍도 완전히 갈아엎어져서 아무것도 남지도 않아요. 그들의 이름을 우리가 기억하고 뭐 하는 것이 무슨 중요하겠습니까? 세상은 그렇게 망해가고 있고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그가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시대는 그렇게 허무하게 풀이 마르고 꽃은 시드는 것처럼 그렇게 세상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잠시 있다 사라지는 이 세상에 우리의 인생을 거기에다가 걸고 뿌리를 내리려고 하고 거기에 모든 것을 맡기고 그것을 향하여 인생을 돌진하고 인생을 의지하고 인생이 두려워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 것입니까? 지금 이렇게 세상이 망해지고 그렇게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이끄시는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정학적 위치를 한번 보죠. 남방왕과 북방왕이 있습니다. 남쪽의 남방왕의 핵심이 어디예요? 애굽이죠. 애굽을 중심으로 남방왕이 쭉 해서 올라갑니다. 북방왕, 북쪽에는 뭐 메데아 바수아, 뭐 바사와 그 있던 앗수르와 그 민족들이 있죠. 그 앞에는 헬라와 그러한 민족들이 왕들은 바뀌었지만 그 민족들을 연합해가지고 또 북방 왕이 돼가지고 한 왕이 내려옵니다. 그 둘이 싸워요. 북쪽과 남쪽에 사이에 누가 있습니까? 샌드위치처럼 예루살렘 이스라엘이 있어요. 그게 지정학적 이스라엘의 위치입니다. 지금 북쪽에서 예루살렘에 관심이 없어요. 뭐 그 조그만 나라 건드려서 뭐 얼마나 많은 것이 얻을 수 있다고요. 그런데 거기가 길목이에요. 북쪽에서 남쪽을 치려면 반드시 거쳐가야 되는 길목이고요. 남쪽에서 북쪽을 또 치려고 하면 거쳐가야 되는 길목이에요. 거기서 고래등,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진다고요. 그 가운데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실수하신 걸까요? 왜 거기다 넣어가지고 편하지, 편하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룩한 백성으로 온전히 살지 못하도록 그렇게 상처투성이가 되게 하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자기의 가진 어떤 것 때문이 아니라 그 지정학적 위치 때문에요. 그들은 계속해서 고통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맞이합니다. 하나님이 거기 있게 하셨어요.
그들이 야, 북방왕이 힘세니까 북방왕에 붙으려다가 망해요. 남방왕에 붙으려다가 또 망해요. 그러면서 그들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했을 때 일어났던 그들의 고통스러운 것들을 그들의 역사에서 보게 했어요. 저들은 저들이 전부인 줄 알았는데 북방이든 남방이든 그 힘에 의지하면 그것이 살 길인 줄 알았는데요. 결국 그 힘도 지나고 나니까 또 북쪽은 남쪽에게 망하고 남쪽은 북쪽에게 당하면서요. 계속해서 잘못 그 의지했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함께 망해가요. 그리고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어요. 결국 뭐만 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무너지지 않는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 그리고 이렇게 세상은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분명히 깨달아 알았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왕조들은 이러 다 왕, 망해져 가면서 그들의 이름도 남지 아니하는데요. 이러한 나라들이 이제 후기에 포로로 돌아오면서 지금 십일 장에 일어나는 이러한 역사들이 일어나가면서 이 구약 시대가 끝나고 신약 시대가 오잖아요. 그 기간이 구약과 신약의 차이가 한 사백 년 정도 돼요. 사백 년 정도 시작되어지면서 신약의 시작을 마태복음을 통해서 제일 먼저 시작되는 것이 뭡니까? 그리스도의 족보예요. 그것은 그리스도의 족보는 뭐냐면 다윗 왕조의 족보잖아요. 다윗 왕조가 망한 것 같고 이스라엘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 속에서 어떻게 해요? 한 왕이 나타나셔서 세상을 통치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메시아의 언약을 이루어 가십니다. 세상은 다 그렇게 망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다윗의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고 그를 통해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메시아의 언약이 어떻게 성취되어 가는지 세계사의 그 굵직한 흐름 속에서 내가 왕이다 했던 모든 것들은 다 망해져 가면서 그 속에서 잠잠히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통해서 결국은 세상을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참빛을 어떻게 드러나게 하시는지를 하나님은 또 이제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하심을 통해서 이 세계사의 새로운 빛을 또 보여주십니다. 그것이 신약이에요. 다니엘서 십일 장을 통해서 우리가 또 붙잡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 시대를 살면서도 세상이 그렇게 망해갑니다. 세상을 보면 문득 그 오늘 새벽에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내 시대에도 여러 세상의 왕들이, 세상의 대통령들이 바뀌고 또 한국의 대통령이 바뀌고 또 미국의 대통령이 바뀌고 제 시대에 바뀌었던 대통령만 봐도요 굉장히 많더라고요. 야, 그 사람들이 그 대통령 되기 위해서 얼마나 정치적으로 싸우고 막 서로 비난하고 막 그 안에 있는 헤게모니를 통해서 막 서로 하려고 했었던 일들을, 또 짧게 이 미국의 지금 선거나 이런 일들을 통해서 매일 뉴스를 통해서 일어나는 그 일들을, 한 대통령이 일어났다 망하고 또 다른 대통령이 일어나고 또 그곳에서 일어난 많은 일들이 그냥 막 드라마 보는 것 같아요. 네. 한번 잡았을 땐 그것이 대단한 줄 알고 막 권세를 휘둘다가 또 그 권세가 사라지니까 푹 힘 빠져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대통령의 모습도 보고, 네. 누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요, 세상은 그렇게 흘러간대요. 영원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의 소망 가운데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될 것, 그 다음에 세상의 나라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세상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와 하나님의 천군 천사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보호하시고 세상 왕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끄시며 결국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어떻게 성취하시는 더 큰 것을 볼 수 있는 우리에게 영의 눈이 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대요. 망할까봐 걱정하지 않아도 된대요. 저들 속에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주권을 의지하려고 하지 않아도 된대요. 흘러감 속에서 하나님이 기다리게 하실 때는 기다리고, 하나님께서 기도하게 하실 때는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목소리 내서 일어나라고 할 때는 일어나서 또 가라고 하시면 성전을 지으러 또 가고, 하나님께서 그 시대에 이끄신 대로 가면 된대요. 세상의 주권 안에 우리가 속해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에 인도함을 받으면 된대요. 다니엘서 십일 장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십이 장 마무리를 보면요, 다니엘을 통해서 어떻게 마무리를 하시는지 잘 압니다. 십일 장의 이 내용들을 보니까 세상의 왕들이, 몇 대의 왕조들이 막 흥망성쇠가 일어나면 그것이 꽤 오래될 일처럼 보이는데요. 그것을 짧게 한 장의 내용으로 다 보고 나니까 아, 세상이 참 먼지와 같구나. 참 그렇게 망하는구나. 그 시대 자기 시대 한 사람이 왕이 되고 왕으로서 망해가는 시대가 뭐 수백 년이 안 돼요. 수십 년도 안 돼요. 수년 만에 그 정권들이 막 바뀌고 있는 거예요. 수년, 길어야 수십 년. 자기 자식에게도 그 대가 이어지지도 않아요. 또 다른 반역이 일어나요. 또 다른 힘이 일어나가지고요. 자기 자식에게 물려주려고 했는데 자기 자식도 보지 못해요. 자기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살려고 하는데 그 땅에 다시 돌아오지도 못해요. 막 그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며칠만 지나가면 또 보는구나. 다니엘은 칠십 년 동안 그것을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러한 다니엘에게 있어서 인생은 어떻겠습니까? 누가 무서울 것이 있겠습니까? 이 일들을 주관하셨던 하나님이 정말 두려운 분이시구나. 정말 하나님의 주권적인 능력이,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이게 진짜 힘이구나. 우리에게도 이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한 섬김으로 우리 후대에게 정말 남겨줘야 될 그것이 이렇게 없어질 만한 세상의 영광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스리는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를 소원하고 우리의 군주가 참 왕이 그리스도 되신 하나님이시요 또 성부 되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들, 우리는 예배하는 백성으로 서야 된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읽다가 창세기에 나와 있는 가인의 후예를 봤어요. 가인이 나서 세상에 성벽을 쌓고 힘을 쌓고 그 후예가 바벨탑을 쌓고 막 일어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목소리 한번 바라시니까 노아의 홍수에 완전히 망해가고 그 바벨탑도 망해가고 결국 거기에 나와 있는 모든 영적인 족보는 누가 남습니까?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던 하나님의 백성이 남아서 그 시대에 또 새로운 하나님의 참빛을 비추는, 또 세상을 살릴 하나님의 새로운 소망들을 또 이루어 나가시는 일들을 봅니다. 저희 세대도 동일하게 그러합니다. 잠시 있다 사라질 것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담지 않게 하시고, 잠시 있다 사라질 그것을 우리가 남겨주려고 몸부림치기 전에 우리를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남겨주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심어주는 것, 그것이 우리가 기도하면서 남겨야 될 기도의, 기도의 재산이요, 또 우리가 영적인 재산으로 우리가 섬겨야 될 그 일들을 우리가 여전히 이 시대에도 우리의 사명을 놓치지 않고 믿음의 눈을 열어 잘 인도받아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 성령의 하나님께서 성령의 인도함 가운데 우리 눈을 열어주시고 정직한 기도, 그 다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시대의 사명자로 온전히 쓰임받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